야, 이럴 때 굉장히 부담돼.
이거 툭툭이지? 야, 이거 왜 터져요? 왜 이렇게 마음대로 안 되니?
자, 도전해, 도전. 도전. 응, 도전.
도전.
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! 천천히, 천천히. 그렇지! 천천히. 그렇지! 그렇지! 들어갔어! 들어갔어!
저거야, 수준아, 저거야.
파이팅!
좋아, 좋아, 좋아.
천성이! 천성이!
오빠, 그거 힌트 한 번만 주세요.
응. 이거. 야, 숫자는 지금 5하고 2, 0, 2, 5밖에 없어.
2가
5가 0보다 크고 당연한 건데 2가 0보다 작아.
수완 상추튀김. 오늘 기가 막히는구나, 유빈아.
꼴등은 해도 맛있는 거 먹.
야, 이거 진짜.
먹을 건 다 먹고.
근데 아까 봤더니 아니 꽝이더라고.
네. 꽝, 꽝.
아니 꽝이야, 꽝. 아, 어린이. 아니 근데 저게 힌트가 도대체 뭐야? 마지막에 수수께끼 푸는 거라 했으니까 뭐 수수께끼를 푸는 데 있어서 이게 뭔가 분명히
이게 아무것도 모르겠다.
아니 이걸 뽑으니까 더 헷갈려요.
0은 그러다 주고 2, 5가 2보다 큰 게 뭐야?
아니 5가 2보다 더 큰데 왜 2가 5보다 더 크대?
어떤 작품의 제목 아닐까? 어떤 좀 약간 난해한 작품의 이름.
그래서 그 작품을 찾아내는 거.
어.
어렵죠.
원래 이렇게 런닝맨 어려워요?
아, 옛날에 그냥 주제가 있어. 어려운 주제가 있는데 오늘은 좀 쉬운 것 같은데.
광주에 있었던 뭐.
왜 2가 5보다 큰 걸까? 0, 마이너스 2.
전혀 감이 안 오는데. 만보기를 차고 놀이기구를 타서 팀원 만보기 숫자 합이 300회 이하면 통과.
디스코 팡팡을 타고 많이 안 움직이는 걸로.
많이 안 움직여야 되네.
네. 야, 이거 어려운데.
이거 진짜 어려운데.
큰일 났다, 이거.
오케이. 형, 여기에 차고서 리셋을 해요.
차고서 리셋해야 돼.
리셋했어.
야, 잘해야 된다. 아, 나 이거. 다리 들어, 다리! 아, 나 이거. 다리 들어, 다리!
아니, 붙어, 붙어.
다리!
붙어, 붙어.
다리 들어! 다리 붙어! 다리 들어, 다리! 다리 들어! 다리 흔들지 마!
다리를 뛰든가.
오, 뭐야?
디스코 팡팡이다.
먼저 왔네. 알겠어, 알겠어.
안 움직여야 되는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다리를 뛰든가.